안녕하세요. 45세 주부입니다. 시한부 선고를 받고 가족을 풍비박산을 낸 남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가정은 남편, 저, 딸, 그리고 아들 이렇게 살고 있었습니다. 저희 남편은 중소기업에서 부장직을 맡고 있었고요. 저희 남편은 정말 구두쇠였습니다. 여러 생활의 모든 부분을 아끼려고 했으니까요. 특히나 집에서 식사하는데 반찬을 많이 꺼내놓은 걸로도 뭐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잔소리가 좀 심한 편이었었고요. 그래서인지 아이들도 남편보다 저를 더 따랐고 남편에게 그렇게 살갑게 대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은 건강검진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췌장암이라는 시한부 선고를 받게 되죠. 물론 오진이었지만요. 그런데 남편은 다른 병원에서 검사를 또 받아봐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지 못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을 했는지 말이나 행동 또한 많이 바뀌었답니다. 절약하는 습관도 버리다시피 하면서 먹고 싶은 걸 먹고 하고 싶은 걸 하고 그렇게 지냈는데, 저랑 아이들이 처음에 남편이 암이란 걸 말하기 전에는 남편의 행동에 의아해하기만 했고 딱히 잘 챙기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어느 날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고 저는 왜 그만두었냐고 남편에게 따졌습니다. 그제서야 남편은 제게 췌장암이라고 말하더군요. 그리고 저는 아이들에게 이 사실에 대해 말을 하였고 그 이후로 저와 아이들은 남편에 대한 말투와 행동이 살가워졌고 챙기는 방향으로 바뀌었답니다. 그런데 남편 입장에서는 기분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었나 봅니다. 그래서인지 저희가 살갑게 대할 때마다 서운함을 여러 차례 토로를 했고 하던 대로 하라며 도리어 짜증을 내곤 했었습니다. 저희도 미안했고 심란했었고요. 그러다가 남편이 한동안 연락이 안 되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을 하던 중에 집이 담보가 잡혔다는 그런 통지서가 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날 마침 남편이 집에 들어왔었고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이냐고 자초지종을 물어보니 집 담보는 물론이고 퇴직금, 적금까지 다 쓰고 들어온 모양이었습니다. 저는 이렇게까지 왜 그러냐고 대체 왜? 라고 말을 했고 남편이 하는 말은 평생 내가 번 거인데 쓰면 안 되냐고 그러더군요. 저는 그래서 자식들 생각은 안 하시냐고 말을 하였고 오히려 남편은 애들도 그 정도면 다 컸는데 고생 좀 하면서 커야 된다고 오히려 큰 소리를 쳤답니다. 딸이 대학생이고 아들은 고3인데 말이죠. 그러면서 하고 싶은 대로 본인은 막 살 거라고 하면서 나갔고 차를 타고 가버린 겁니다. 저는 그래서 택시를 타고 바로 뒤쫓아갔고 어떤 가정집 앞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집을 방문을 하니 어떤 여자와 아예 살림을 차렸더라고요. 그제서야 남편은 저에게 자초지종을 말하는데 그 여자와 살면서 그 집과 그 많은 돈을 그 여자와 즐기며 살았던 모양입니다. 그러면서 그 여자도 불쌍한 사람이고 시한부라며 본인은 동병상련을 느꼈다고 합니다. 제가 오히려 질책을 하자 남은 내 인생 그리고 내 돈을 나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쓰면서 살 거라고 했으며 저와 아이들은 본인을 돈 버는 기계로만 생각하지 않았었냐고 말을 하였답니다. 그러면서 이혼을 하자고 제게 그러더군요. 그러면서 저를 내쫓았었고요. 저는 충격이었지만 당장 아이들 걱정에 시어머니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자초지종을 설명을 드리고 남편이 아마도 어머니를 찾아올 거고 돈을 달라고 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께 눈물로 호소하며 그거라도 있어야 우리 애들 공부시킬 수 있다고 시어머니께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 생각은 손주들은 안중에도 없고 시한부인 남편만 오히려 걱정이 됐던 모양입니다. 내 자식이 곧 죽게 생겼는데 내 자식한테 다 해줘야지라는 말씀을 하셨었답니다. 그대로 저는 집에 돌아갔고 너무 막막하고 좌절했는지 화병으로 쓰러졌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과 우리 세 식구 어떻게든 잘 살아보자고 다짐을 했었죠. 그런데 얼마 안 돼서 시어머니께 남편의 암이 오진이었던 사실을 듣게 됩니다. 병원 가서 약 처방을 받을 겸 해서 갔다가 췌장암이 아니라 췌장염이라는 사실을 듣게 되죠. 오진이라는 사실을. 그래도 염치는 조금 있었는지 집에는 못 들어오고 시골의 시어머니 집에 갔던 모양입니다. 그리고는 시어머니 뒤에 붙어서 저희 집에 찾아왔고 시어머니께서 앞장서서 미안하다고 하시면서 빚은 갚아주겠다고 그러시더군요. 일단 사람이 이렇게 살아온 게 중요하지 라고 하시면서요. 저는 또 화가 치밀었지만 일단은 진정을 했고 시어머니께서 가신 이후로 남편에게 돈만 정리되는 대로 우리 갈라서자고 이혼하자고 말을 하였습니다. 남편은 애걸복걸 하였지만 용서가 되질 않았네요. 저는 처, 자식 다 필요 없다는 사람이 이제 와서 그러냐고 양심은 있냐고 된통 화를 냈습니다. 그리고 이미 아이들도 남편에게 너무 크게 실망을 하고 있던 터라 이혼을 원했고요. 결국 갈라섰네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